가장 기본적인 운동으로 가실래요? 덤벨 프레스.
아, 난 아예 안 하고 있어, 덤벨 프레스.
아니, 스미스 하실래요? 바벨은요?
안 해, 안 해, 안 해.
벤치프레스. 뭐 하세요, 가슴 운동? 스미스도 안 하고 덤벨도 안 하고 뭐 TV 있으세요? 이거?
이거 그냥, 지금, 맞아. 이렇게 하면 돼.
아, 오늘 그냥 카메라 끌까요? 아,
이제 너도 이끌 때가 됐지, 이제. 너도 유튜브 오래 했잖아.
그러니까 무슨 얘기 해야 되지?
운동법 하나 만들어.
에? 어떤 거요?
구애하는 원숭이 운동법이라고 해서.
예, 예. 구애하는 원숭이 운동법이요? 뭐라고 받아야 될지 잘 모르겠어요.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아, 웃기거든요? 웃긴데, 아, 사실.
만나지 말자, 앞으로.
<laughs> 형님, 가시죠. 뭐지? 이게 한 스쿱만 타니까 초록 매실 맞더라고. 여러 개 타면 너무 단데 딱 한 스쿱만 딱 나니까 진짜 초록 매실이랑 비슷해. 그지? 그냥 초록 매실이지.
매실 아니에요?
그니까.
이게 뭔데요?
EAA 3대 500.
아, 3대 500 거?
형, 형 아이언맥스 거 형이 사주면 더 싸요?
찍을 때는 텐션 낮은데?
우여 찍을 때 텐션 높으시잖아요. 오늘 우리 형 컨텐츠는 그거예요, 형.
아, 그거. 뭐.
왜 우영재만 좋아하냐. 그래서 형 부른 거예요.
아, 그런 거예요?
그거 물어보려고 부른 거예요. 예.
무용지 할 때 똑같이 이렇게. 편집이 잘 돼서 그런 거야.
저한테는 우영재한테 하는 것처럼 왜 옛날엔 저 좋아했잖아요, 형. 옛날에 프로카드 처음 탈 땐 저 좋아했잖아요. 맨날 부르고. 한 번도 부르는 거 못 봤어요, 저를.
어딜 불러?
어디든요, 형.
난 아무도 안 불러.
유진아, 뭐해?
나 원래 혼자 있는 거 좋아해.
이건 잘라주세요.
<laughs>
오늘 은총이 형한테 서운함을 토로하는 날.
서운해?
아니, 농담이에요, 형. 빨리 가시죠, 형.
가자.
무거워 보이시는데.
그러니까요. 저랑 마지못해 나오신 거 아니에요, 마지못해? 네, 저랑은 왜 맨날 피곤한 상태로 나오시는 거지?
아, 자고 싶은데, 진짜.
아, 오늘의 컨텐츠는 이제 우리 형 1호, 우리 형 1호를 뵈러 온 날인데, 요즘에 은총이 형 그 외모가 아까도 얘기했는데 리즈 시절인데, 일단 이 머리가 형이 지금까지 한 머리 중에 제일 잘 어울려요.
아, 그래.
특히 이쪽 모습, 형, 이렇게 여기, 그죠? 아, 지린다 머리. 나도 이렇게 하고 싶은데. 너무.
근데 너는 앞머리가 있는 거는 귀엽고, 올리면은 좀 잘생겼는데, 올리면 약간 뭐라 해야지? 쪽제비 같다. 아, 쪽제비가. <laughs> 여우? 아, 여우.
쪽제비도 비슷한 관상이긴 해요. 쪽제비, 약간 여우.
여우. 맞아, 맞아. 그 기름 바른 여우 느낌.
어쨌든. 아, 기름 바른 여우. 나쁘지 않은데요? 저는 제가 좋아하는 동물입니다, 여우. 일단 형, 이런 얘기 그만하시죠.
왜 시작한 거야?
운동 들어가시죠. 그래서 은총이 형이랑 한번 가슴 운동 해볼 건데 가장 기본적인 운동으로 가실래요? 덤벨 프레스.
아, 난 아예 안 하고 있어, 덤벨 프레스.
왜요?
나는 머신으로만 했어.
그러면 그 저기 케이블로 가실래요? 가시죠, 형님.
근데 케이블 앉아서 할 거 아니에요? 이거? 이렇게?
아, 너 앉아서 할 거야?
형 서서 하게요?
나는 아무나 상관없어. 앉아서 해도 상관없고.
아니, 스미스 하실래요?
스미스도 안 해.
그럼 뭐 하세요, 가슴 운동?
<laughs>
스미스도 안 하고 덤벨도 안 하고, 그럼 바벨은요?
안 해, 안 해, 안 해.
벤치프레스. 그럼 아예 프리 웨이트를 아예 안 하시는 거예요?
어.
고중량 운동을 아예 안 하시는 거예요?
고중량 하지.
뭔데요? 뭘로?
케이블로 고중량 하지. 머신으로 고중량 하지.
아, 형 머신으로만 한다고요? 가슴 운동을?
어.
나랑 진짜 다르다. 저 가슴 운동 프리만 하잖아요. 제가 가슴 운동에서 머신 쓰는 거 유일한 게 케이블이랑 스미스 머신이 가장 머신인데.
오늘 유진님이 한번 따라가 보죠.
제가 은총이 형 거를? 그러면 저쪽에서 그 chest press machine 가실래요?
어, 아, 머신은 바로?
네, 그 뭐지? 그럼 뭐부터 하시게요? 케이블부터 하세요, 형.
K,
형 하시는 대로 할게요. 아니. 야, 너는 왜 이렇게 여기 이렇게 목걸이 뭘 주렁주렁 양아치처럼 달고 있냐? 아, 죄송해요. 저 장난이에요, 장난이에요. <laughs> 아, 장난인 거 알죠? 미안, 미안.
해.
네, 형, 하세요. 그냥 이렇게 그냥 오늘 좀 그냥 말없이 운동하고 가고 싶죠? 솔직히 말해보세요. 솔직하게. 그쵸?
아, 피곤해갖고 어제 내가 하체 운동을 밤에 했거든.
예.
생각보다 피로감이 있네, 이게.
오늘 그리고 형 은근히 수업 많이 하셨던데? 쉬는 날 치고. 한 3개 하셨죠?
두 개, 두 개.
아, 2개.
아, 나는 이제 수업을 많이 못 하겠어.
더 많이 늘리고 있어요, 수업을.
아, 진짜.
돈 쓸 때가 많아지기 때문에.
2세 계획도 해야 되고 미래를 계획해야 되기 때문에 유진이가 요즘에 열심히 더 일을 많이 하고 열심히 하더라고요.
<laughs>
가족을 책임져야 되니까 이제.
프레스죠? 뭐 TV 있으세요? 이거?
이거 그냥 지금 맞아, 이렇게 하면 돼.
아, 오늘 그냥 카메라 끌까요? 아,
어떤 느낌인지 알겠지?
뭐, <laughs> 텔레파시로 알려주신 거예요?
어? 아니야, 이 정도 알아야지.
<laughs> 아, 그쵸, 그쵸, 형.
몇 년을 만났는데 눈만 봐도 알아야지. 그러니까 내가 하는 것만 봐도 바로 알겠죠. 왜 이거 하는지 지금.
예, 예. 예.
느낌이 나갖고.
오늘 형 요새 진짜 잘생기셨다. 요새 좀 관리도 많이 하시고 하셔서 그런가.
아이,
리즈 시절이십니다, 형님.
늙었지 뭐 이제 마흔인데.
형, 늙은 게 더 나아요, 형. <laughs> 진짜로.
아, 얘가 하도 저를 인스타에다가 막 60대, 80대라고 계속 써놔갖고 지가 계속 물어봐요, 지금.
아, 그 500만 영상 때문에 그럴 수도 있겠다.
60살이냐고. 우리 아빠가 60살이신데. <laughs>
5, 6, 5. 예. 아, 왜 이렇게 추워 보여요, 형, 오늘 좀.
아, 나 추워. 아니, 밖에 되게 추워.
추워요? 아, 진짜요?
나 지금 손이 다 얼어있어, 지금 나는.
집 가깝잖아요.
그러니까요. 손이 차가워지기 전에 도착할 것 같은데?
아, 내가 나이가 먹어서 그런지 이게 손발에 피가 안 가더라고.
아, 진짜요? 아, 이게 형들이 약간 이렇게 하시는 게 거짓말인 줄 알았어요. 저 20대 때, 이게 그때는 형들이 지금 제 나이보다 조금 많았, 6, 뭐 7 이럴 때인데, 스멀스멀 저한테도.
맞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뭐 소화가 안 돼요.
조금만 잘못 먹으면 소화 안 되고.
소화가.
이게 앞자리가 3으로 바뀌면 확 바뀌어요, 모든 게.
맞아, 맞아.
소화가 바뀌어, 소화가.
이게 너도 슬슬 올 거야, 이제.
뭐가 또 와요? <laughs> 뭐가 오는데요, 이제 또.
아, 다른 것들도 올 거야, 이제.
아, 그래요? 다른 거 뭐가.
좀 감퇴한다든지.
성욕감. 2019년. 8년 겨울에 처음 만났나?
20년 초.
20년에 처음 뵀으니까 지금 5년 됐잖아요. 형이랑도 어느샌가. 초반에 은총이 형 이렇게. 그래도 이거보다 열정이 또 조금 더 있으셨거든요.
맞아. 열정이 줄어들 나이지.
<laughs> 들어가세요, 형님. 네.
승현이 너도 열정이 옛날보다 확실히 줄었지.
많이 좋았죠.
그러니까 이게 이렇게 된다니까 이게.
아까 형제랑도 그런 얘기 했어요.
한번 벗어주시죠, 형님.
어?
어? 이 나시로 입고 오셨어요? 오늘 가슴 운동인데?
왜?
그냥 아예 그냥 보여줄 생각이 없는 나시를.
HDX구나.
가슴 운동이랑 상관없는 나시잖아요, 이거.
아니야, 이거 다 보여.
아, 아니, 오늘
<laughs> 야, 요즘에 패션이 이게 가슴 딱 드러내고 안 한다고 요즘에는.
괜히 불렀다. 그러면요?
딱 가리고 해야지. 은은하게 보여야지. 요즘에는 다 이제 하도 벗어대니까 막 약간 그거에 대한 또 이제 그 반대 그 오정 반합의 그 알지?
예, 예. 오정바람이요? 예, 예.
그러니까 정반합인데 오정반합은 그
동방신기 노래 아니에요? 예, 예.
그래, 하여튼 TV 간지 알지?
원래는 정반합.
예.
똘기덩이 호치 새추미 자축인묘.
그거 꾸러기 수비래요?
어릴 때 똘기덩이 새추미 자축인묘
쫄깃덩이 꼬치 새초미까지밖에 몰라요.
이거 진짜 몰라요, 애들.
드라고 요롱이
절대 모를걸요?
드라고 요롱이 마초미미 진사오미.
맞추 미미 진사오미
왜냐면 저도
그 다음에 모르겠어요.
몽키
꾸러기 수비대는 본방을
몽키치치
치치 강다리 찡찡이.
본 게 아니라 비디오로 봤거든요.
강다리 찡찡이.
근데 형들은 아마 TV에서 나오는 걸 보셨을 거기 때문에.
너 이거 아니야? 너 똘기덩이 호치 새추미 자축인묘 알아? 똘기덩이 호치 새추미 자축인묘 아니야?
홍길동이요? 홍길동이요.
귀가 안 좋아요, 별로.
야, 가.
형제는 뭐라고요?
얘가 제일 많이 하는 게 잘 못 들어 얘.
메인 운동.
나는 메인 운동이 따로 없어.
그러니까 무슨 얘기 해야 되지? 아씨, 이거 또 이거 위기 봉착하는. 내가 이거 완전히 다 이끌어 나가야 되는구나 라는 생각.
이제 너도 이끌 때가 됐지. 이제 너도 유튜브 오래 했잖아. 이 상황을 잘 타개해보라고.
노래 다시 바꿔야 되나? 형, 저와의 과거의 그런 감동적인 스토리라도 한번 풀어주세요.
<laughs> 너 감동적인 게 뭐야, 지금.
<laughs> 서로 어려웠을 때 힘이 돼준 거라든가.
어떤 억울한 일을 당했을 때 제가 싸울 뻔한 일이 있어요.
아, 그러니까 이게 저희가 약간 삼각관계인 게 뭐가 있냐면, 승현이 형이 어떤 일을 당했을 때 제가 화를 많이 내는 편이고, 그 다음에 제가 무슨 일을 당했을 때 은총이 형이 화를 내주시는 편이고, 은총이 형은 무슨 일을 잘 안 당해요. 아, 근데 저는 이제 사실 승현이 형, 은총이 형 다 우리 형들한테 뭔가 하면 좀 많이 화가 난 편이긴 합니다. 그때 그 뻔했는데 참았습니다.
실제로 싸우진 않아요. 말만 그렇게 하고, 화가 많이 난다.
예, 그쵸, 그쵸, 그쵸. 말로만.
진짜 싸우진 않아요, 실제로.
<laughs> 은총이 형이 ISFP이시고요. 저는 ENTP여서 MBTI 표에서는 봤을 때는 사실 그 저랑 가장 안 맞는 MBTI에서 두 번째에 은총이 형이 있더라고요. 왜냐면 은총이 형 MBTI가 유원이랑 똑같거든요.
아, 많이 안 맞구나.
유원이가 ISFP. 엄마가 저랑 가장 안 맞는 MBTI고 ESTJ예요.
뭐, ISTJ,
엄격한 관리자. 저는 약간 그런 막 너무 질서 막 제가 제일 싫어하는 말이 이거거든요. 그거 왜 그렇게 해? 라고 했을 때 원래 그러니까. 이유가 안 되잖아요. 원래 그런 건.
좋지.
근데 이제 그게 약간 엄마고 그 다음 동생.
동생이랑 MBTI 똑같구나.
네, 형이랑
어찌지 유원 씨랑은 나는 잘 맞더라고.
근데 그거 아세요?
예.
저는 유진이 어머니랑 똑같아요.
<laughs> 1, 2가 여기 다 있네.
죄송합니다.
그러니까 어쩐지 안 맞더라.
<laughs>
안 맞을 수밖에 없네.
운동 같이 하는 거 오랜만 아니에요? 두 분이서만 하는 거.
근데 사실 은총이 형이랑 제가 좀 더 운동 스타일은 사실 비슷하긴 해요. 원래는. 아니에요?
맞아, 맞아, 맞아.
공감 좀 해주세요. <laughs> 대답이라도 해주세요.
<laughs>
<laughs> 대답. 네, 대답이라도.
아니, 맞아, 맞아, 맞아. 저는 이제 와서 솔직하게 얘기하지만 저는 누구랑 같이 운동할 때 운동이 사실 안 돼요. 저 합방하는 게 너무 힘들어요, 사실. 그래서 <laughs>
그걸 왜 여기 오늘 얘기하세요? 그걸 왜 오늘 솔직하게 얘기하세요? 다른 날 말씀하셔도 되잖아요.
아니, 너가 편하니까 너는 말할 수 있어. 다른 사람이랑 모르는 사람이 합방하는데 <laughs> 저는 운동 합방하는 게 너무 이게 싫어할 수 없어요.
맞아요.
왜냐면 같이 하게 되면은 스타일이 다르잖아.
네.
근데 어차피 내 체력이 낮은 거니까 그 사람 스타일로 내가 운동을 해야 되는 거잖아. 그러니까 그럼 그날은 운동이 잘 안 될 때가 많더라고. 근데
오늘 형이 원하는 대로 하세요.
이미 이 무게가 내가 원하는 무게가 아니야.
그 형이 원하는 무게를 줄이세요. 네.
네가 끼려면 아까 방금 전에 보여줄 테니까. 다섯, 여섯, 아홉, 오우, 오, 와, 10개를 혼자 했어 이거.
이 맛이다.
와.
셋. 하나. 오, 좋다. 오, 저 확실히 밀 때 이제 가슴이 많이 올라와요. 네.
확실히 무게 낮추니까 잘 올라온다.
죄송합니다, 형님. 형, 그 총총걸님께 실제로 같이 있을 때도 총총걸이라고 해요?
아니? 여보라 그러지, 여보.
저 유나. 제일 많이 부르는 게 유나라고 하고.
애칭 없어?
유나라는 이름이 가장 사랑스러운 호칭이기 때문에.
걔 너한테 뭐라 그래?
오빠라고 하거나, 예, 보통 오빠나, 뭐, 야, 너.
오빠라. 아, 그래?
<laughs>
9살 차이인데? <laughs> 세상이 거꾸로 돌아가네, 이거.
형 얘기하면 제가 생각나가지고. 구애하는 원숭이, 구애하는 고릴라.
그래.
예.
운동법 하나 만들어.
예? 어떤 거요?
구애하는 원숭이 운동법이라고요.
예, 예. 구애하는 원숭이 운동법이요? 아, 구애하는 고릴라 운동법이요? 지금 이거요?
뭐라고 받아야 될지 잘 모르겠어요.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아, 웃기거든요? 웃긴데, 아, 사실 <laughs> 이게, 아, 그러니까 이게 그런 거죠.
만나지 말자 앞으로. 그만해 이제. 됐어.
은총이 형이랑 저희가 은근히 나이 차이가 많이 나요. 근데 이제 내가 형들한테 혹시라도 너무 버릇없게 보일까 봐 그거를 걱정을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제가 은총이한테 그런 얘기 많이 한 적이 있어요. 형 오늘 저 혹시 제가 형들한테 좀 버릇없게 한 거 있나요? 이렇게 물어본 적이 몇 번 있거든요. 그래서 형들이 없다 그런 거.
과연 없을까? 과연 없을까?
<laughs> 없다 했잖아요. 지금까지.
너가 불편해서 말 안 한 거야?
<laughs>
아니 진짜 없긴 했어. 없긴 했는데 이제 물어본다는 것 자체가 <laughs> 지가 뭔가 잘못했으니까 물어본 게 아니야.
아, 그게 아니라 이제 이런 날이에요. 이런 날이 있어요. 이제 형들이랑 같이 방송으로 어디 패널로 나가면 이게 막 정신없으니까 아무 말이나 막 한단 말이에요. 그러다 보면은 혹시 내가 말실수 오늘 한 거 없나? 이걸 이제 형들한테 한번 물어보는 거죠.
근데 그게 정말 그게 악의가 없이 하면은 그거는 어차피 그 사람들 다 알아. 근데 이제 내가 그 사람을 <laughs> 평상시에 존경하지 않거나 악의가 있었다. 그러면 이제 내가 그 사람한테 혹시 실수했으면 어떡하지? 약간 내가 나의 속마음이 나왔으면 어떡하지?
에이, 이건 몰아가시는 거죠, 이거.
하고 물어보는 거지. <laughs>
에이, 에이. Body check?
맞아.
그 썸네일.
급 body check. 당황한 킹유진. 이걸 어떻게 수습할까, 이 영상을. <laughs> 가슴 움직여주는 거를 이걸 인트로 해주라고. 근신경을 키워야지. 이게 안 된다고? 너무 커서 안 되는 거 아니야?
이 정도 형.
진짜 고릴라 같아, 고릴라. 구애를 하는 고릴라 같아. <laughs> 구애를 하는 고릴라 같다, 진짜. 와. 가슴을 자랑하면서 이렇게 해도 뭐 하나 해야지. 이제 삐진다 또. 오, 우.
지십니다, 형님, 역시. 방송감이 살아나십니다, 형님. 역시.
이지.
근데 진짜 형들이랑 있으면 특징이 뭐냐면 처음에 만난 초반에는 형들 텐션이 낮아요. 그래갖고 제가 막 떠들고 막 이렇게 처음엔 좀 그렇게 하다가 이제 저는 후반부 되면 점점 에너지가 빠지잖아요. 집에 가야 되는 순간이 오잖아요. 이제 지금 일어나시죠? 하면 그때부터 승현이 형이 시작해요. 근데 맞죠? 승현이 형 꼭 일어나시죠?
맞아.
하면 시작하는 거 뭔지 아시죠?
맞아. 나는 조용히 조용히 있다가 점점 점점 나는 떠드는 스타일이고, 너는 초반에 몰아붙이다가 점점 점점 얘기하면 다 달라.
맞아요. 뒤가 좀
어느 지점에서 만나겠네요.
가운데 지점에서 한 번은 막, 잠깐 만나, 잠깐.
잠깐 만나요. 예.
한 30분 정도 한 번 만나.
그리고 제가 먼저 꺼져서 그때부터 말을 안 하고 그냥 혼자 멍 때리고.
그럼 이제 승현이랑 둘이 얘기하다가, 네가 언제가 하품을 해요.
예.
그러면, 갈까? <laughs>
아, 그렇구나.
하품하고 약간 눈깔이 풀렸다 그러면 이제 그때 가면. 아니, 근데 얘한테 맞춰야 되는 게 제일 편해요. 저랑 승현이한테 맞추면은,
아예 은총이 형 그냥 아예 그냥 그 안 만나고 싶으면 그냥 아 오늘 좀 피곤하다라고 하고 그냥 아예 안 만나 버리시는 스타일이라서.
나는 원래 사실 항상 아무도 안 만나고 싶어.
<laughs> 그걸 왜 자꾸 저랑 찍을 때 얘기하세요?
편하니까 이제 말하는 거지 이제. 그만 부르라고 이제.
그 승현이 형 일단 좀 목소리 크세요. 그쵸? 인정하세요?
시골 사람들은 좀 약간 목소리가 크잖아.
아, 그러니까 말이 느린데 목소리만 말을 빨리 해야 되는 데서 음량을 높이잖아요.
커.
뭔지 아시죠? 근데 맞죠? 근데 진짜 공감하시죠? 아, 이건 들어가도 돼. <laughs> 승현이 목소리 커요. 그래서 승현이 형은 어떨 때 이제 그럼 조금 목소리 좀 크신데 싶냐면 엘리베이터.
목소리 커.
아, 인정하시죠, 형? 그러니까 사람들이 좀 제가 이제 승현이 형한테 이렇게 얘기를 해요. 형, 밥 드셨어요? 그러면 어? 나 먹었지. 엘리베이터나 지하철에서 이제 그냥 뭔지 형 공감의 웃음. 공감의 웃음 맞죠, 이거?
얘기를 해보신 적 있어요? 형 목소리 점점 커지는 것 같아요.
아유. 아이, 상처받으실 수... 그러니까 이게 그리고 승현이 형이 은근히 제가 하는 얘기에 상처를 많이 받더라고요.
나도 그래. 내가 너한테 상처 많이 받는다.
아니, 그러니까 형이 저한테요? 제가 형한테 얘기한 게 뭐 있는데요, 형?
그냥 얘기해봤어.
오늘도 몇 개 있을 수 있어.
아, 그렇구나. 오, 둘, 셋. 좋아요. 갈게요, 이제. 버티고, 둘, 다시 버텨서 마지막 끝까지 쭉! 오케이. 조심히 내려놓으세요. 오케이. 나이스.
아니, 네거티브 혼자 하는데 네거티브 할 때 내 힘으로 안 하게 되던데?
아, 진짜요?
너가 잡아도 많이 잡던데? 이게 네거티브 할 때 제가 힘이 풀리면 얘가 다시 들어올 때 힘들거든요.
아, 힘들까봐. 내가 힘들까봐. 죄송합니다, 형.
나야 돼, 나야 돼.
원래 같으면 이것도 욕이죠. 근데 이제 그냥 이렇게 차분하게 말씀하시고 넘어가는 거죠.
형제님이어서 야, 이 새끼 네가 다 들고 있잖아.
아,
바로 잘라버린다.
그렇게 저한테도 해주세요, 형.
어?
괜찮아요.
아니야, 아니야.
저한테 안 하세요, 형.
아니야, 아니야.
아, 그러니까 그게 좀 고민이기도 해요.
뭐.
사람들로 하여금 왜 좀 어려움을 줄까?
얘는 어떤 느낌이야? 아니, 얘는 사람이 왜 그런 행동을 했을 때 만약에 누가 너한테 잘 호의를 베풀었어. 그러면 이 사람이 나한테 어떤 의도가 있어서 호의를 베풀지 않을까? 이렇게 먼저 생각을 하는 스타일이야.
아,
나는 오히려 반대로 너무 이거를 분석을 안 하고 그냥 보니까 좀 분석을 하고 봐라라고 총총거리 나는 항상 많이 말해.
그러니까 유진님은 약간 모든 말에 의도가 있을 것이다라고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아, 맞아.
그냥 이렇게 얘기하다가 농담처럼 흘려가는 말일 수도 있는데,
그렇지, 그렇지.
왜 저 말 왜 했지?
어, 그치, 그치.
이렇게.
보면 칭찬해줘도 이 새끼 나한테 왜 칭찬했지?
아, 맞아. 전 사실 나쁜 거보단 좋은 걸 좀 더 의심하는 편이긴 한 것 같아요.
<laughs> 그러니까. 셋, 넷, 오. 유진이는 기억 못하는데 저랑 하나 같이 할 때는 이걸 같이 했거든요. 유진 자기 운동할 때는 안 한 것 같은데.
감사합니다, 형님.
근데 딱 얘가 요 움직임 보고 제가 딱 그 깨달음을 얻어갖고.
몇 올리세요?
아까 90, 내가 90 했냐?
90. 아, 90. 예, 예. 80, 아까 80. 말씀하세요.
그러니까 이렇게 많이 봐봐. 지금 제가 이제, 아니, 저는 유진이 움직임 보고 깨달음을 얻었습니다. 딱 이렇게 하면 얘는 형이 왜 저렇게 말을 하는 걸까? <laughs> 아, 그거 아니야?
아니요. 예, 예. 오히려 그런 얘기 말고 뭘 얘기하려냐면 좀 진지한 얘기인데 형님이 이렇게 맨날 웃고 있고 이러니까 약간 어른스럽지 않다고 생각할 수도 있잖아요, 누군가는. 근데 사실 그래도 삼형제 있으면 은총이 형이 어쨌든 제일 맏형 같긴 하다.
마청할게, 마청이지.
그러니까 맏형 맞으니까. 그러니까 가장 그 어떤 상황을 볼 때 좀 넓게 보려고 하는 게 있어요. 웬만하면 좋게 해석하려고 하고 아니겠지. 그런 의도 아니겠지.
근데 결국 네 의도가 네가 생각이 맞아.
제 말이 맞을 때가 꽤 많죠.
<laughs>
보통 사람을 악해요, 형. 이유 없는 호의는 없어요. 바라는 게 있으니까 호의를 베푸는 거지. 모든 것은 give and take.